우리들의 일상생활에서 먹는 음식 중에 미국 암협회에서 금지한 음식이 있다고 합니다. 미국 암협회 American Cancer Society가 말하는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 알아봅시다. 세계보건기구 WHO에서 1급 발암물질로 지정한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 등이 있다고 한다. 한국에서는 부대찌개, 김밥, 핫도그, 도넛 등이 있다. 가공육은 아질산나트륨, 방부제, 첨가물이 들어가는데 위암과 대장암 위험을 증가시킨다고 한다. 미국 암협회는 인스턴트 라면에는 나트륨, 트랜스 지방, 인공 첨가물이 고혈압, 심혈관 질환, 위암 위험을 높인다고 한다. 설탕이 첨가된 음료는 혈당을 급격히 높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당뇨와 암 발생 위험을 높인다고 한다. 여름에 즐겨 먹는 과일 주스에도 설탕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을 추천한다. 치킨, 감자튀김 같은 튀긴 음식은 발암물질인 아크릴아마이드 생성과 트랜스 지방 함량이 높아 혈관 건강이 안 좋아져 암 위험이 증가한다. 해결 방법으로 암 예방을 위해서는 신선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 그리고 건강한 단백질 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 한두 번 먹는다고 암에 걸리는 것은 아니지만 잃은 돈은 다시 벌면 되지만 잃은 건강과 젊음은 다시 되찾기 어렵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